안녕하세요, 세롱이네입니다. 오늘은 특별한 영상이에요. 저희 세롱이네 가족이 MBC 신박한 네바퀴 여행이라는 프로그램에 촬영을 하는 날이거든요. 방송 섭외가 이뤄지고 대략 보름 지난 날 촬영을 했고요. 살다 보니 저희 가족이 티비에 다 나와보게 되었습니다. 이 영상은 본방송이 방영된 이후 아마 편집해서 올릴 것 같아요. 장소는 섭외해주신 대부도 근처 캠핑장에서 진행되었는데,
아닌 캠핑카에서 삼백육십오 일 내내 지낸다는 가족을 만나러 왔는데요.
봤어? 화질이, 화질이 다르던데? 요걸로 이- 보이거든? 네, 네 얼굴 엄청 클리어, 클로즈업 하던- 하시던데?
내가 좀 더 했어.
우리 애기들이 같이 왔구나.
내려와.
안녕하세요.
서리 내려오고.
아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,
저희는 이게 캠핑카로만 쓰는 게 아니고요. 실질적으로 저희가 여기서 생활을 하고
없이 요 버스 캠핑카에서 먹고 아, 아, 저...
집이 있는데 자꾸 집이 없다고.
저희가 고를 수 있었던 이제 환경이 이제 캠핑카.
스케줄 없으면 바로 가자 이제 얘기가 나와요. 언제 어디서든지 하는 거죠. 마당만 이제 바뀌고 배경만 바뀌고. 어.
애들은 저녁에 잤지만 아침에 일어났을 때 풍경은 다른 앞마당. 예.
맞아요, 맞아요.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저희를 애들을 저렇게 키워도 되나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봤는데 저희는 아이들이 좀 자유롭게 경쟁을 안 하고 좀 살았으면 좋겠거든요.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.
아버 여기 여기 뭐 하는데요?
저희가 어, 미래의 세계 여행을 준비하면서 지금 요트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. 해양경찰청에서 발행한 이 면허증이 이렇게 다 나옵니다.
자, 여러분, 여행이 아닙니다. 지금 훈련하러 떠나는 겁니다.
시동을 끄고 돛을 올려 바람의 힘으로만 나아가는 키가 아닌 돛으로 방향을 조절해야 하기에 엄청난 연습이 필요하다.
잘하셔야 됩니다.
결혼 전 세계 여행을 약속한 부부. 구체적인 계획으로 그 꿈에 매일 조금.
보통 은퇴를 하시고 여행 준비를 이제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그때보다 지금 나이에 하는 게 조금 더 씩씩하게 할 수 있고.
젊을 때 할수록 더 좋은 것 같아요.
자, 오늘 진짜 친한 형님 또 친한 누나 집에 초대받아가지고
또 저희 집에 오신 거잖아요. 어, 너무 감사하고.
와도 돼요?
촬영을 순조롭게 하고 있고요. 지금 바닷가 앞에서 석양을 보면서 식사 준비를 지금 하고 있어요. 촬영이라는 거 처음 해봤는데, 오, 예, 말을 어버버버버버. 일반 혼자 유튜버 찍을 때도 말을 어버버버 하는데. 새로운 마이크 어디 있어? 어. 어때? 어때? 나 말 너무 어버버했지? 누구, 너 아니면 나? 근데 너는 질문에 조금 질문하고 다른 얘기를 하더라. 나는 어땠어? 평가해줘 같이. 나 말 잘했어?
머릿속이 막
어, 나도 그랬어. 막 얘들아, 이제 저녁 먹으면은 촬영 끝나. 아, 이 근데 집을 너무 디테일하게 찍으신다. 인생 처음 출연해본 방송 촬영 엄청 어버버 했는데 편집을 열심히 해주신 것 같아요. 처음엔 할까 말까 망설였지만 우리가 언제 또 티비에 나와보겠어 하는 마음으로 촬영을 했습니다. 결국 했더니 평생 남을 추억이 또 생겨버렸고요. 정말 재미있고 새로운 하루였습니다. 본방송은 저희가 음, 따로 여기저기 알리진 않아서 그냥 방송으로 넘어갔고요. 다시 보기 영상은 음, 아마 결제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제작진 쪽에서 이게 본 방송을 이렇게 편집해서 그대로 본 방송 내용을 넘겨주셔서 이렇게 올리게 되었어요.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. 음, 다음 영상에서는 또 저희 세롱이네만의 여행 브이로그 영상으로 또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